여기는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뭔지 모르겠어요. 하늘에서 눈만 내리고 있어요. 여기 눈만 이렇게 펄펄펄펄펄 내리고 있어요. 계단은 잘 돼 있는데, 아이고야, 렌조랍니다. 이게 렌조랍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여요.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서 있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옷도 다 젖을 것 같아서 지금 5분도 안 지났는데 바로 쉬지도 않고 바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चिप्लो छैन होला नि।
चिप्लो त अलिक कुना कुनाबाट आउनुपर्छ।
낭떨어져요 왜? 가보겠습니다. 포터들 출발했습니다. 이건 완전 낭떠러지고. 우와, 우와, 우와. 계단이니까 더 미끄러워요. 와, 이거 잘못하다가는 그냥 옆으로 보면 이거 그냥 낭떨어진데 그냥 굴러떨어져요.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야, 그래도 계단이나 낫네. 휴. 와,
सरदार साहब पनि पो लडेछ फेरि। एकजना दुईजनाको बिचमा एउटा लगेर पछाडि गयो।
대호수가 보이네요. 날씨만 막았으면은 장관일 텐데. 내려가는 길입니다. 계단으로 잘 돼 있기는 돼 있어요. 근데 매우 눈이 오니까 미끄럽기도 약간 미끄럽고 덥기도 많이 덥습니다. 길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계단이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렌조랍니다. 맑았을 때 봤으면은 굉장히 이뻤을 것 같은데, 아유, 안타깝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호수까지 내려와서 호수 옆을 걷고 있습니다.
왔는데 이렇게 산이 떡 있으면 제일 무섭습니다. 어디로 갈지를 몰라요. 아, 여기 길이 있네. 조금 한 3, 40분 넘은 거를 내려온 것 같은데 능선길이 그냥 평지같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빨리 걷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놈의 이제 눈이 비로 바뀌어갖고 아우 뻑으로 바뀌어갖고 따가. 묵디나트에서 좀솜 가는 길. 와, 맑았으면 이뻤을 텐데 이게 좀 아쉽긴 하네요. 뭐 강인지 뭐 호수인지 어마무시하게 앞으로 쫙 깔려 있는 게.
3km.
와, 안개가 꼈는데도 포스가, 안개가 아니 구름이겠지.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이쁘네. 와, 걷기 편합니다. 차도 다닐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도 한 4,400, 500 정도 될 겁니다 여기가. 오르막길이 거의 없어요. 평지, 평지. 옆에 호수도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구름이 그치니까 앞에 이렇게 설산들이 그냥 쫙 나오네요. 코너를 돌기 일보 직전입니다. 허허, 구름이 그냥.
구름이 막 몰려오고 있어요. 구름이 막 몰려오고 있어요. 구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름 안에 들어왔어요. 방울이 살짝 살짝 엄청난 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우와. 마을은 안 보이는데. 또 이런 혹성같이 생긴 것을 막지. 신기하네. 오, 오, 우주 혹성 같은 것을 지나고 나왔더니 이제 엄청난 내리막이 있습니다. 와, 감당 안 되네 이거. 와, 낭떠러지 낭떠러지. 와, 구름이 걷히고 나니까 룸데 마을이 보입니다. 쭉 볼게요. 여기에요. 길이 뒤로 가 있는 이렇게.
룸데 마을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유명한 롯지가 한 8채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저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쁘네요.